근감소증 예방을 위해서 식탁에 꼭 올려야 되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네의사 닥터입니다. 오늘은 근감소증 두 번째 얘기인데요. 근감소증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에게 잘 드시라고 말씀드리면요, 대부분 이렇게들 말씀하시죠. 많이 움직이질 않은데 전부 이 뱃살로 가는 거 아니냐고. 아닙니다. 더 잘, 더 많이 드셔야 됩니다. 무엇을? 단백질을요. 단백질은 근육뿐만 아니라 관절, 피부, 손톱, 머리카락, 그리고 우리 몸에서 작용하는 각종 호르몬과 효소들 빠지지 않는 데가 없죠. 따라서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지면 근육이 감소될 뿐만 아니라 각종 건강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육을 만들기 위해선 단백질이 필요한 거고요. 단백질의 구성 성분인 아미노산 중에서도 우리 몸속에서 합성이 되지 않아서 반드시 식품으로 드셔야 되는 필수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간 완전 단백질이 가장 좋습니다. 식사 때 우리들이 먹고 있는 음식들에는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알게 모르게 대부분 단백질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항상 먹고 있는 흰쌀밥에도, 전혀 그렇지 않게 생긴 이 밀가루에도, 건강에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라면에도 말이죠. 좀 의외일 수도 있는데요. 단백질의 양 그리고 필수 아미노산 구성만 본다면요, 라면이 우유보다 더 좋다는 겁니다. 단백질이 들어있다고 해서 다 같은 단백질은 아닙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계란, 우유, 생선과 같은 이 동물성 단백질은 우리 몸이 성장을 하고 생체 기능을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갖추고 있지만요, 우리가 주식으로 먹고 있는 쌀, 보리 같은 곡류, 땅콩, 호두 같은 견과류, 콩과 채소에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이 충분치 않기 때문에 식물성 단백질 위주로만 드실 경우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근감소증 치료를 위해서 동물성 단백질을 주로 드시라고 권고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동물성 단백질, 소고기를 예를 들어보면요, 단백질만 들어있지는 않죠. 맛있게 보이는 마블링들, 즉 동물성 단백질만 너무 드신다면 요 지방의 섭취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을 위해 고기를 고르실 때는 살코기 위주로만, 다 장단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늘 하는 말이 있죠. 골고루 드시라. 우리에게는 골고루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바로 반찬 문화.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놀러와서 이 식당에 가면 깜짝 놀라는 것이 바로 반찬이죠. 메인도 아닌 것이 또 디저트로 아닌 것이 자꾸 나와요. 어허라, 리필도 해주네요. 우리나라의 식단은 쌀밥부터 시작해서 김치, 콩나물, 나물 반찬 같은 식물성 단백질이 거의 대부분. 그래서 반찬이나 메인 요리에서 이 동물성 단백질을 더 드시라고 권하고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근감소증 예방을 위해 식탁에 꼭 올려야 되는 음식, 바로 멸치입니다. 한국인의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반찬이죠. 멸치 볶음. 멸치는 칼슘 함량이 높았어요. 뼈와 치아에 좋다고 잘 알려져 있지만요, 요 조그만 물고기 안에 들어있는 아미노산도 굉장합니다. 그것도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풍부한 동물성 단백질, 들어있는 양도 보시다시피 새우, 고등어, 오징어와 비교해보면 단백질 양이 거의 두 배 이상이죠. 마치 큰 물고기를 크기만 팍 줄여놓은 상태라고 할까요. 영양성분은 그대로고 먹기 좋게 얌. 식물성 단백질이 거의 대부분인 우리의 식탁에서 꼭 필요한 반찬이죠. 하지만 너무 많이 드시게 되면 좀 곤란한데요. 대부분의 멸치는 부패를 막기 위해서 이 소금을 넣은 끓는 물에 살짝 데친 후 말려서 만든다고 합니다. 어떤 제품은요, 나트륨 함량이 거의 십 퍼센트 이상. 오, 너무 짜죠. 그래서 멸치를 구입하실 때는요, 소금을 조금 사용한 저염 건조 방식으로 만든 멸치를 구입하시는 게 건강에 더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반찬으로만 하루 단백질량을 모두 해결할 수 없잖아요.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 성인 기준 하루에 단백질을 최소 육십 그램은 드셔야 됩니다. 만약 팔, 다리에 근육이 줄어들고 이 힘이 빠지신다면 일 점 오 배는 더 드셔야 되고요. 단백질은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고등어 같은 이 동물성 단백질이 좋은데요. 소고기, 돼지고기는 살코기 위주로, 그리고 닭가슴살 하루에 이백 그램 정도는 드셔야 됩니다. 참치도 단백질 함량이 높고 먹기도 편해서 좋긴 하지만요, 수분 함량이 높아서 주 일 회 이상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단백질을 한 번에 다 드시지는 마시고요. 하루 세 끼 식사를 하실 때 골고루 나눠서 드시는 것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왜? 근육은 이십사 시간 내내 합성과 분해를 반복하고 있는데요. 식사를 통해서 우리 몸속으로 이 단백질이 들어올 때 근육 합성이 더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마치 물처럼 매 끼니 때마다 조금씩 나눠서 드시는 게 더 좋다. 그렇다고 해서 하루 세 끼 같은 음식을 계속 드실 수는 없고요. 한 끼쯤은 메인 요리로 육류가 들어간 단백질 음식을 드시다면요, 다른 끼니 때는 우유 한 잔이나 우유가 싫으신 분들은 두유, 삶은 달걀 한 개 정도 곁들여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육 감소가 걱정이 되신다면요, 이 밥상에서 고기가 있나 없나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치아가 좋지 않아서 도저히 고기는 못 먹겠다, 생선을 굽는 냄새 이것도 너무 싫다, 어쩌겠습니까? 그렇다면 단백질 보충제죠. 특히 근감소증 예방을 위해서 보충제를 고르실 때는 동물성 단백질보다요, 식물성 단백질인 대두를 사용한 분리대두 단백 보충제를 더 권해드립니다. 이유는요, 단백질 보충제에 관한 예전에 만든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타민 D, 참 할 일이 많은 녀석인데요. 근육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D는 근육세포 안에 있는 비타민 D 수용체라는 곳에 달라붙었어요. 근육세포가 잘 크도록 만들어주고요. 근육이 수축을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칼슘. 이 칼슘이 우리 소장에서 흡수가 될 때 비타민 D의 도움이 필요하죠. 만약 비타민 D가 우리 몸에서 부족해지면 어느 정도까지는 부갑상선 호르몬이 증가해서 이 칼슘 농도를 유지시켜주지만 너무 지나치게 부갑상선 호르몬이 높아지게 된다면 근육과 뼈 건강에 좋지 않다는 겁니다. 아무튼 비타민 D는 뼈 건강뿐만 아니라 근육 건강에도 필수. 노화에 따른 근육 감소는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요. 적절한 운동, 건강한 식생활 같은 간단하지만 꾸준한 노력이 앞으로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이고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 갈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